안녕하세요, 우현석입니다. 코로나로 답답한 와중에도 시간은 흘러서 휴가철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다녀본 팔도의 맛집들을 일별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맛집에 대한 제 생각을 짧게 정리해 볼게요. 저는 맛집을 취재할 때 제가 기자임을 밝, 밝히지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손님처럼 대표 메뉴 한두 개를 주문해서 먹어보고요. 음, 그렇게 맛, 맛을 보고 난 다음에 맛이 있으면 기사를 쓰고 기대에 충족하지 않으면 쓰지 않아요. 그래야 서로 부담이 없기 때문이죠. 어, 그래도 제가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거는 제가 어, 막내 기자 때 맛이 없는 집을 맛집으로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속죄하는 차원에서 맛있는 집만 기사를 쓰고 있어요. 요즘은 김영란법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기자를 할 때는 여기저기서 청탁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 집을 좀 소개해달라 그런 식의 청탁이 많이 들어와서 맛없는 집을 맛있는 집으로 쓴 적이 몇 번 있어요. 인간관계 때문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사심 없이 맛있는 집만 골라서 모아봤어요. 소개되는 순서는 맛있는 순서가 아니라는 점을 미리 밝혀둡니다. 첫 번째는 담양군에 있는 담양애꽃이에요. 담양은 대숲이 많은 만큼 상차림에 죽순 요리가 기본으로 올라와요. 담양은 떡갈비와 대통밥이 유명한데 최근 들어서 각광받고 있는 맛집은 담양애꽃이라는 한정식 집이에요. 이 집에는 만 삼천 원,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삼만 원짜리 정식이 있는데 모든 메뉴에 죽순과 떡갈비가 기본으로 올라와요. 상차림이 세련됐고 음식 맛이 깔끔한 편이에요. 그 다음은 순, 순창 미소식당이에요. 순창은 고추장이 유명한 고장인 만큼 맛집도 적지 않아요.
뭐가 들어가요? 일단 밤, 뭐 콩, 강낭콩이고.
그 중에서 현지인들에게 주로 알려진 맛집 중에 순창 미소식당을 소개하려고 해요.
약을 정말 보약을
대표 메뉴는 연잎밥인데 연근 농사를 짓고 다슬기를 채취해서
어, 보약이요?
추론까지 해놨어요.
직접 식자재를 조달하고 있는 집이에요.
그 이유는 제가 개인적으로 약 알러지가 있었어요.
주인 김은희 씨는 처음부터 연잎밥을 하진 않았는데 자기가 건강이 좋지 않았을 때 스님에게 추천을 받아서 연잎밥 요리를 해먹고 건강을 회복했대요.
어, 근데 음식으로 치유를 정말 뭐 처음부터 음식으로 치유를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먹다 보니까 엄마가 보니까 몸이 좋아지더라고요.
연잎밥에는 작약, 복령, 콩, 귀리, 조, 수수, 찹쌀 등 스물일곱 가지 재료가 들어가는데 연잎을 여는 순간 향기로운 냄새가 올라와서 밥 자체로도 풍미가 탁월해요.
진짜로. 내가 이렇게 하루 종일 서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직업만 하면 기절해요.
점심은 예약을 해야 먹을 수 있고요. 저녁도 예약을 하고 가는 게 안전해요.
거식할 때는 씻어보고 말씀하세요.
연잎밥 고추장 정식이 만 오천 원이고요.
많이 편찮으셨나 봐요.
네, 교통사고 했죠.
보리굴비는 이만 원, 연잎 콩국수가 팔천 원, 다슬기 수제비도 칠천 원으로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그 암 환자분들한테도.
다음은 인천 근처 해수욕장으로 피서를 떠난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집이에요. 만다복은 인천 차이나타운에 문을 연 지 팔 년째 되는 중국집이에요. 하지만 주인 화교인 서학보 씨는 당산동에서 중국집을 운영하던 시절까지 따지면 삼십사 년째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다음은 가성비로 따지면 세 손가락에 들만한 곡성의 제일식당이에요. 곡성에는 맛집이 여러 곳 있지만 그 중에서 꼭 추천하고 싶은 집이에요. 이 지역에는 한우 전문점을 비롯해서 고급 식당들도 꽤 있는데요. 가격 대비 만족도로 따지면 이만한 곳이 없어요. 팔도를 누비고 다니는 제가 경험한 전국의 만 원짜리 맛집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만해요. 어, 근데 제가 맛을 본 메뉴는 그저 평범한 팔천 원짜리 백반이었는데요. 한 열다섯 가지 반찬 중에서 대충 만든 것이 없었고 전부 정갈했어요. 오곡면 기차마을 근처에 있어요. 충청북도에서는 단양에 있는 장다리 식당을 꼽을 만해요. 구십 년에 개업해서 올해로 이십구 년째인 이 식당은 마늘 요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한국의 매드포 갈릭쯤 되는 집이죠. 단양 마늘은 석회암지대에서 재배됐는데 한 지역 마늘로 조직이 단단하고 저장성이 우수해서 아주 유명해요. 지역 특산이고요. 마늘을 주재료하는 맛집이에요. 상에서 올라오는 모든 음식에는 마늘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맛본 온달 마늘 정식에는 마늘 비빔 육회, 마늘 수육, 마늘 통튀김, 감자떡, 두부김치, 우거지 된장찌개 등 열다섯 가지 안팎의 반찬이 상을 가득 채웠어요. 어, 요즘은 제가 가본 지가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제가 갔을 당시에는 일 인분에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장다리 마늘 정식이 제일 비쌌고요. 그 다음에 온달 마늘 정식, 평강 마늘 정식 순이었는데 제가 먹어본 평강 마늘 정식 만 삼천 원짜리도 아주 먹을만 했어요. 강진은 맛집이 많기로 소문난 고장이에요. 오죽하면 근처 다른 인근 마을들이 먹을 것 씀씀이가 헤프다고 타박을 할 정도로 미각이 발달했어요. 강진에는 비싼 한정식 집도 많지만 싼 집도 많아요. 강진 맛집 탐방이라면 구천 원짜리 값싼 한정식 순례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같은 저가 한정식이 몇 곳 있는데 터줏대감인 설성식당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곳이 수인관이에요. 수인관 역시 홍어회, 돼지 불고기, 족발 등 한 상에 이십여 가지가 넘는 반찬이 올라와요. 다음은 전남의 장흥 맛집 만나숯불갈비예요. 장흥 삼합은 장흥 앞바다인 득량만에서 수확하는 키조개, 장흥군 인구보다 많다는 한우 등심, 표고버섯을 구워서 먹는 장흥의 간판 먹거리예요. 이 집에서는 불고기 석쇠 이 세 가지 재료를 얹어서 구워 먹는데 지역에서 생산되는 고급 식재료라서 그런지 저마다의 몸에서 우러나오는 국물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 삼합 세트는 세팅, 삼합 세트는 세팅비 일 인당 삼천 원에 표고버섯 키조개 한 접시 만 이천 원, 등심 사만 원대, 살치살 한 근 칠만 원을 받아요.
막국수를 좋아하는 분은 강원도로 가셔야죠. 횡성군 공근면에 있는 상군리 막국수집은 제대로 된 면발을 만들어내는 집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이 집 주인 이원재 씨는 우리 집은 직접 농사를 지어서 수확한 메밀과 홍천 인근의 농가로부터 수매한 메밀로 면발을 볶고 있다고 주장했어요. 어, 사실 국산 메밀이 굉장히 드문데 이 집은 국산 메밀로 막국수를 만들고 있는 집이에요. 더 재미있는 것은 상군리 메밀촌 막국수의 맛은 일정 부분 손님의 손맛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점이에요. 이 집은 다대기 외에 들기름, 간장, 설탕, 식초, 겨자 등을 테이블 위에 준비해 놓고 입맛에 따라서 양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이에요. 신화정은 순천의 신흥 명문 한정식 집이에요. 업력은 십오 년 정도 됐고요. 전통의 명가 대원식당과 비교를 해보자면은 모든 요리가 한 상에 포개져서 나오는 데 비해서 신화정은 한상 요리가 떨어질 쯤 되면 또 요리를 내어서 상을 차려주는 식이에요. 이런 메뉴 충전이 한 세 번쯤 되풀이 돼야지 끝나는데요. 그동안 허리를, 허리띠를 풀고 가쁜 숨을 몰아쉬던 우리 일행의 기를 질리게 했어요. 대원식당에 비해서 퓨전 한정식이 약간 많은 편이고요. 상차림이 세련되고 깔끔한 편. 범부 메밀국수는 양양의 맛집이에요. 이 집은 메밀의 경우 중국산을 쓰고 있어요. 우리나라 메밀이 워낙 생산이 적게 되기 때문이에요. 양념 막국수의 경우는 국수를 비비는 다대기가 상차림에 올라오는 무 반찬을 만들 때 나오는 국물을 사용해서 만드는 게 기술이고요. 여기에 고춧가루, 파 등이 들어갔는데 다른 집과 차별화되는 것은 호박씨, 해바라기씨 등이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물 막국수도 시원한 맛이 일품인데요. 육수는 사골을 우려낸 국물을 사용하고요. 겨울에는 손님들의, 원하는 손님들에 한해서 동치미 국물을 사용하기도 해요. 하지만 동치미 국물은 겨울 한철에만 가능해요. 전라남도가 우리나라 팔도 중에서 최고의 맛의 고장인 건 아시죠? 강진은 그런 전라남도 중에서도 최고의 또 맛의, 맛의 고장이에요. 그런 강진에서도 청자골 종갓집은 지역을 대표하는 한정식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방에 들어서면 종갓집 며느리 주인이 담근 삼 년 된 묵은지를 맛볼 수 있다는 글귀가 붙어 있어요. 상차림은 사 인상 십만 원짜리하고 십이만 원짜리가 있어요. 다소 비싼 편인데 서울의 한정식 집들에 비하면 결코 비싼 편이라고 볼 수가 없고요. 오히려 아주 저렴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상 제가 일일이 다니면서 맛을 본 휴가지 맛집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